그 아히도벨의 모략하고 그리고 또 압살롬의 반란도 따지고 보면 그 다윗의 죄에서 좀 비롯된 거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건우 목사님, 그런데도 왜 하나님은 왜 다윗의 손을 또 들어줬을지 이게 참 궁금합니다.
사실 보면은 이 다윗이 완벽한 인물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아의 아내를 범하고 그리고 그 외에도 굉장히 깜짝 놀랄 만한 일들을 많이 범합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정말 이걸 경고하거든요. 너도 백주대낮에 똑같은 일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그 후궁들을 범한다는 것은 고대 근동에 그게 많이 나왔어요. 어떤 나라를 침략하면 그 왕후들을 다 겁탈했습니다. 이제 내 밑에 있다라는 표시였죠. 근데 아히도벨은 그것을 이제 이방 방법을 잔혹하게 도둑을 무너뜨리면서 쓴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일이 시작됐는데 사실 다윗도 보면 이 성적인 범죄를 저질렀고 후에도 자기의 힘을 과시하는 것 보면 다윗도 죄가 있었습니다. 분명히. 그 전에도 있었고 그 후에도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사무엘 하로 가면요. 여호와께 묻자와 가로되 여호와께 물어 가로되 이게 사라집니다. 그게 전반부에 거의 사무엘 상 쪽에 나와요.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노년에 그 가정들이 계속 어려움을 처하고 압살롬이 반역하고 이렇게 되는데 그게 다윗의 범죄로부터 나온 거예요. 나단이 얘기한 대로 그대로 백주대낮에 그 일이 벌어졌고 그 나라가 쪼개지기 시작했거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은 왜 다윗에게 손을 들어줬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윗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다윗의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겠다고 말했고 다윗에게 그 약속을 준 것이죠. 아히도벨은 끝까지 하나님이 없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다윗이 안 되는 것 같고 압살롬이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사람 편에 딱 붙은 거예요. 하나님의 편에 붙은 거 아니죠. 그도 하나님과 다윗이 언약을 맺은 거 알았습니다. 그런데 사람 편에 딱 쓴 거예요. 근데 후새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까 우리 설교 들은 것처럼 하나님이 그와 약속했기 때문에 우정도 있지만 그 언약을 믿은 거죠. 사실 다윗이 성적인 범죄도 하고 자기 힘의 과시도 했는데 똑같이 압살롬 후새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잘못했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가 잘났기 때문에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회복시킨 겁니다. 우리도 성적 범죄할 수 있고 우리도 교만할 수 있고 우리도 분노 파풀할 수 있습니다. 우리 똑같아요. 그러나 그 순간 내 앞에 하나님이 계시냐 나만 있냐는 다릅니다.
내 계획이 좀 부족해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승리한 경우가 분명히 있으실 텐데 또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반대로 섭리를 벗어나서 내 뜻대로 하다가 폭망한 경우도 분명히 있으시죠?
음, 음,
예, 그것도 나눠주시면 되게 위로가 될 것 같아요.
음.
사례를 통해서 좀 저희들이 교훈을 많이 얻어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목회 연한이 제일 짧은 저부터 <laughs> 더 많은 이야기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사실 청년들 사역하면서 청년들 심방하고 상담할 때 단골 주제가 아직 그거예요.
네. 네.
뭐냐면, 목사님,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별하죠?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들어요? 왜냐하면 제 뜻대로 했다가 폭망할까 봐.
맞아요.
음.
그게 너무 두려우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뜻이 뭘까요? 제가 이런 결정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의 생각은 뭘까요? 이렇게 늘 물어봐요. 왜냐하면 폭망할까 봐. 그래서 우리 청년들 보면 주님 때문에 선택 장애에 걸린 친구들이 많습니다.
어,
음.
제가 볼 때는 참 귀한 결정인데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계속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어려워요. 맞아.
이거 제 생각 아닌가요? 제 뜻대로 하면 망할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 제가 청년들한테 늘 얘기합니다. 너의 그 결정과 그 계획과 결단이 정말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싶고 또 말씀 앞에 순종하려는 그런 순전한 마음이라면 just do it. 그냥 해라.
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객관적인 시각에서 주님 보시기에 그 결정이 미흡한 결정일 수도 있고 지혜롭지 않은 결정일 수도 있으나 이 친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결단했다는 그 중심은 주님이 분명히 아실 거고요. 우리 주님이 그렇게 작은 분이 아니시잖아요.
네.
우리의 미흡한 결정에 우리 인생이 폭망하도록 그대로 두시는 그런 무능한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의 미흡한 계획을 통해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수 있는 놀라운 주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려요. 너의 그 결정과 계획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훨씬 크시고 주님이 너를 사랑하시니까 결코 망하게 하시지 않을 거니까 그냥 하나님의 기쁨을 위한 일이라면 해라.
음.
음,
설령 돌아가는 길일지라도 그 길을 통해 너가 깨닫게 될 것이고 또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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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내가 계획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안 이루어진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성취할 수 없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그럼 예수님은 능동적으로 뭐를 하셨느냐? 놀랍게도 그 넘겨주고 넘겨주고 넘겨준 순간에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붙잡았어요.
음,
그게 뭐냐면 사랑하는 거였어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게 뭐냐면 명확한 하나님의 뜻은 용서하는 것이고 사랑하는 거였어요. 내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끝까지 사랑하고 용서하면 지금 세상이 보기에는 폭망하는 것 같은데 그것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 전 인류가 구원받는 엄청난 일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저는 그 믿음으로 살아요. 그 모든 것을 합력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선을 이루셔요.
음,
근데 거기서 중요한 게 뭐냐? 나는 내 계획과 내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반응하느냐 문제예요. 끝까지 용서할 수 있는가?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가? 그것이 목회고 그것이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길을 간다는 거 저는 이렇게 표현하고 싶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자, 이렇게는 뭐냐면 내 계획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손이 섭리로 덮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원하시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계획하고 최선을 다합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이렇게 덮어요. 그런데 이렇게 끝나기도 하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거를 피게 하십니다. 그리고 가져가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를 잡게 하셔서 같이 가게 하시죠. 제가 한때 이제 공부가 너무 좋아가지고 교수가 한번 돼보자 이래갖고 열심히 하면서 이제 알아보니까 여기 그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같은 그 켄터키 지역에 여기 학교를 가면은 교수가 될 확률이 크다. 설교학 교수가 될 수 있다. 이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좋은 소문이죠? 그러니까 진짜 열심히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제가 계획을 탁탁탁탁 세워서 석사, 박사 끝내고 이렇게 하리라고 계획을 딱 잡고 열심히 땀 흘렸습니다. 그랬는데 그때 지원자가 몰리면서 제가 거기서 떨어졌습니다.
아.
저는 이 학교가 아니면 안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기도하고 말씀 붙잡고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이 손이 벌벌벌 떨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잡으시면서 아니야, 네 계획과 네 노력으로 사는 게 아니야. 손 떨 필요 없어. 이렇게 잡아주시더라고요.
음.
그 다음에 뭐 그렇게 위로만 하신 게 아니고 손가락을 펴요. 이렇게 이렇게 피면서 제가 하고 있던 그 학교, 켄터키의 그 학교를 가지고 가시고 우연히 그 학교 하나만 지원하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우연히 지나가다가 선배가 아, 근데 하나만 박사 지원하는 건 좀 너무 그래. 하나 더 해. 그런데 텍사스에 사우스웨스턴이라는 학교가 있어. 그 학교도 안 알려졌지만 좋은 학교야. 근데 제가 그 말을 후새처럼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받아들여가지고 이제 그거를 썼단 말이죠. 그러고 나서 이 지금 그 학교는 더 사우스웨스턴은 한국 사람 뽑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뽑힐 확률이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켄터키 학교를 가지고 간 다음에 떨어졌구나. 그래도 하나님이 이렇게 잡아주셨으니까 나 살 수 있지. 한 순간 15일 뒤에 제 안에 뭐가 주어졌는데 사우스웨스턴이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되고 거기서 별로 공부한 분들이 없어서 나중에 교수가 될 수 있었고 그 지역에서 좋은 교회들을 굉장히 많이 만났어요.
음.
여러분, 제가 박사학위를 얻은 게 아닙니다. 내 계획과 내 노력으로 살아가지만 나를 붙잡으시는 하나님의 섭리의 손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고 그 하나님의 섭리의 손은 내가 원하는 것을 꼭 주시는 게 아니고 때로는 움켜진 것을 펴시고 때로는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하나님이 진짜 원하신 것을 넣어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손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최선의 손, 계획의 손과 하나님의 섭리와 손과 함께 멋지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